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하늘을 우러러 사랑할 하느님 아버지 뜻 안에서 스승이신 예수님과 도움이신 성령님과 사랑할 성모님과 성요셉 아버지와 성미카엘 대천사와 하늘의 모든 거룩한 천사들과 성인들의 정고를 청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버지 뜻 안에서 오늘도 대한민국과 미국의 아버지께서 사랑하시는 자녀들, 구원하기를 원하시고 아버지께 속한 자녀들, 이들을 아버지의 대전 가장 가까운 곳에 예수님과 어머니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하여 모두 봉헌드립니다. 아버지, 아버지의 자녀들의 잠자는 눈과 귀를 이 진리의 빛으로 열어두시고 뚫어주셔서 옳고 그름을 똑바로 진리를 기준으로 하여 분별할 수 있게 하시고 마귀에게 속지 않을 수 있는 은총으로 이 모든 영혼들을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트럼프 대통령을 항상 아버지 뜻에 두 분의 하나 되신 성심을 통해 봉헌드리오니 그에게 더 많은 천사, 군단을 파견하시고 그를 도와주셔서 이 치열한 마귀와의 마지막 아주 치열하고 냉엄한 전쟁에서 완벽한 승리를 트럼프 대통령이 거둘 수 있도록 그에게 더 많은 지혜와 슬기와 예지를 부어주셔서 그를 통하여 마귀가, 전 세계 마귀가, 이 deep state의 마귀가 완전히 패배함으로써 대한민국에 살아가는 마귀까지 한 톨, 한 실오라기도 남기지 마시고 뿌리째까지 거두어셔서 그 지옥의 분노의 화개 집어 던져버려 주시옵기를 아버지께 간곡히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또한 아버지, 이 나라에 칠십여 년 동안 온갖 노력과 고통과 희생으로 세워놓은 부강한 번영의 자랑스러운 저의 조국을 이 마귀가 완전히 추락하고 파멸시키고 몰락으로 치닫게 하고 있습니다. 더 이상 이 마귀 세력을 놔두지 마시고 이제 벌하여 주시고 패망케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잔존 세력이 그 작은 실오라기 뿌리 하나도 남기지 마시고 모조리 다 지옥의 분노의 화개 집어 던지셔서 태워버리심으로써 이제 아버지께 속한 자녀들이 주도적인 이 나라의 리더요 세력들이 돼서 아버지 마음에 드시는 신적 질서와 진리가 이 나라가 모든 국민이 따라야 될 가치 기준이요 절대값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나라로 다시 재탄생시켜 주시옵기를 간곡한 갈망으로 청원드립니다. 이 모든 기도 우리 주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안녕하십니까. 하느님의 뜻 선교의 윤피아수녀입니다. 자, 과연 오늘은 아버지께서 어떤 메시지를 인류에게 주셨을까요? 기대하는 마음으로 오늘도 아버지께서 정말 그 자비로우신 사랑의 마음으로 끊임없이 인내하시면서 주시는 이 진리의 말씀에 감사드리면서 오늘 주신 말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저 모리는 또다시 하느님 아버지의 성심이라고 알게 된 큰 불꽃을 봅니다. 하느님 아버지께서 말씀하십니다. 자녀들아, 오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만 주류 언론이 내놓고 있는 온갖 거짓말에 직면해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고수하여라. 너희가 의로움이 타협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이 나라 미국은 단일 세계 질서를 확립하려 하는 수많은 이들의 시도에 결코 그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 이 나라는 언제나 하느님 아래 한 나라가 되어야만 한다. 국경을 유지하고 불법 이민자들은 불법 이민자로서 대해야만 한다. 단일 세계 질서가 공익을 위한 일치인 것처럼 제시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적그리스도의 하나의 세계 통치를 위한 길을 닦는 것이다. 너흰 경고를 받았다. 귀를 기울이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너무 늦게 진리를 깨닫게 될 것이다. 너에게 대통령으로 받아들이도록 강요되고 있는 사람 바이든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었다. 그자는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까지도 낙태를 허용하는 유아 살해를 지지한다. 그리스도인이라면 결코 이런 선택을 할 수 없다. 이것이 너희가 주류 언론의 타협에 맞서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유다. 애국자가 되어라. 글로리 천사에게 도움을 청하여라. 천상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선거에서 졌다는 거짓말을 받아들이지 않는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자, 오늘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 여러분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녀들아, 오늘 내가 너희에게 말하지만 주류 언론이 내놓고 있는 온갖 거짓말에 직면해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고수하여라. 자, 마귀가 주로 쓰는 수법은 뭐라고 말씀드렸죠? 예, 거짓말, 사람을 속이는 거죠. 속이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착한 척, 친절한 척, 자비로운 척, 온갖 어, 겉에 표면적으로 드러나는 것들을 이용해서 교묘하게 형상과 피상의 사고방식을 하는 사람을 속여서, 그래서 마귀는 항상 그러한 사람들을 어, 자신들의 그 도구로 활용을 하죠. 자, 그런데 그것에 직면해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하나님께 속한 자녀들인 우리는 그 거짓말에 직면해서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고수하라. 자, 그럼 그리스도 가치를 고수하는 게 뭘까요? 참된 진실과 사실만을 믿고 근거 없는 것은 절대 믿지 말아라. 이 말씀을 저렇게 하시는 겁니다. 저 거짓말에 맞서 싸워서 이기려면 거짓인 것은 절대 믿지 말고 근거해서, 어떤 것에 근거해서 진리라고 하는 아버지가 주시는 이런 다양한 기준과 질서와 경계들이 있죠. 그 진리에 근거해서 진짠가 아닌가, 진실인가 사실인가, 아니면 거짓인가, 근거 없는 이런 진리라고 하는 것이 근거하는 것이 아닌 다양한 인간이 가지고 있는 그 자아나 감성이나 자기 기호나 정서 이런 것에 발로된 어, 근거 없는 것의 기준에서 따르는 것을 하지 말아라 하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의로움이 타협되는 것을 허락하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니까 타협은 다 마귀가 좋아하는 것들이고 마귀가 쓰는 술법 중에 또 하나죠. 그렇지만 진리는 타협하는 법이 절대 없습니다. 예수님이나 성모님이 언제 하느님의 뜻, 진실과 사실인 진리 아닌 것에 타협하거나 협력하시거나 동조하시던가요? 아닌 것은 절대 아니어서 차라리 그 악에 의해서 목숨을 어, 내놓는 한이 있으시더라도 그것에 절대 타협하거나 협력하거나 동조하거나 이런 것을 하지 않으시죠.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도 이 의로움, 희생과 고통이 따르는 한이 있어도 그 마귀와 타협하는 것은 절대 허락하지 않아야 된다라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나라 미국은 단일 세계 질서를 확립하려 하는 수많은 이들의 시도에 결코 그 정체성을 잃어서는 안 된다. 이 나라는 언제나 하느님 아래 한 나라가 되어야만 한다. 자, 원래 미국이라는 나라가 세워진 그 가치의 근간이 뭐죠? 하느님의 뜻이 주시는 그 진리, 성경 말씀의 근거에서 세워진 나라입니다. 절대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라고 또 강조해서 자신이 어떤 것을 믿고 따라야 하는지를 이 미국의 국민들과 아버지께 속한 자녀들을 깨우고 계시는 거죠. 자, 근데 단일 세계 질서를 확립하려 하는 수많은 이들의 시도. 저 단일 세계 질서가 뭐냐? 우리가 신질서라고도 이야기를 하는데, 즉 단일 세계 질서에 어, 넘어가지 않으려면 우리가 해야 될 거는 경계를 고수해야 됩니다. 경계. 자, 구약 시대에 바벨탑 사건 여러분 아시죠? 그 바벨탑 사건을 보면 하느님의 뜻을 알 수 있는데요. 거기 인간이 하느님보다 더 높은 탑을 쌓아 올리죠. 그래서 결국 여기 단일 세계와 같은 한 나라를 만들려는, 통합해서 하나로 쌓아 올려서 하느님보다 더 큰 힘을 과시하려고 하는 바로 단일 세계 질서와 똑같은 짓을 과거에 구약 시대의 바벨탑 사건이 이 사건과 똑같은 겁니다. 단일 세계 질서를 만드는. 근데 그 자신들이 똘똘 뭉쳐서 하나가 돼가지고 하느님보다 더 높은 세력으로 높은 탑을 쌓아서 하느님께 대항하는 이것을 하는데 하느님이 그때 어떻게 하셨습니까? 다 탑을 부숴버리시고 다 뿔뿔이 흩어버리셔가지고 각자의 나라, 나라라고 하는 경계를 세우셔서 그 나라별로 살게 하시죠. 바로 이게 하느님의 뜻이 경계를 고수해라 라는 것을 그 구약 사건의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도 알 수 있다라는 거예요. 지금도 마찬가지죠. 각자 하느님께서 주신 그 경계값을 지키고 살아야 되는 것이 진리입니다. 근데 이 경계값을 허물어서 하나로 만들어가지고 내가 가장 높은 우두머리가 돼서 이 전체 인류를 다스려야지, 요런 야욕을 품은 게 단일세계 질서의 우두머리가 되기를 원하는 어, 이런 deep state라는 세력이죠.
그래서 이게 지금 전체적으로 인류가 어떻게 흘러가고 있는 거냐면 지금 이런 겁니다. 거봐, 너네 나라 각자 독자적으로 이렇게 살다 보니까 어렵고 힘들지. 지금 우리나라도 점점 점점 경제가 추락하고 있고 점점 살기 어려운 나라가 되잖아요. 다른 나라들도 다 이거 봐. 너희 경제가 이렇게 어렵고 살기가 어렵고 이런 난관에 부딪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으쌰으쌰 힘을 뭉쳐서 하나로 똘똘 뭉쳐서 단일 세계 하나로 만들자. 그리고 가장 똑똑한 우두머리를 세워서 그 우두머리가 전체를 다스리는 음, 이런 왕이 되게 하자. 바벨탑 사건과 똑같은 것을 하자라고 충동질하는 것이 바로 deep state의 논리고, 그런 우두머리들의 교황이 있는 거고 키신저라는 사람이 있는 거고 뭐 프리메이슨이 있고 일루미나티가 있고 조지 소로스가 있고 뭐 이런 겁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하느님은 구약 사건을 통해서도 이게 아버지의 뜻이 아님을 바벨탑 사건을 통해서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국경을 유지하고 불법 이민자들은 불법 이민자로서 대해야만 한다. 하느님은 다 경계값을 이렇게 지키고 살아라라고 말씀하세요. 그게 아버지의 뜻이세요. 국경을 유지해라. 경계값을 지키라는 거죠. 불법 이민자는 이민자로서의 그 대우를 해야지 그것을 극진한 세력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가 그 세력으로 전복되겠죠. 우리나라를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나라가 이 코로나가 걸렸을 때 초창기 의료진에게 제공됐던 도시락과 중국 사람에게 대-, 제공됐던 도시락의 사진을 찍어서 사람들이 에스엔에스에 올린 것을 여러분 보셨을 겁니다. 우리나라 그렇게, 어, 힘들게 이 병자들을 간호하느라 애쓰시는 간호사나 의료진들에게 제공되는 도시락은 삼첩반상인데 중국인들에게 제공되는 도시락은 칠첩반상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거 알고 계십니까? 이게 뭘까요? 이 경계값을 유지해서 이민자는 이민자로 대하고, 어? 국민은 국민으로서의 권리를 존중해주고 국경을 유지하고 이렇게 각각 신적 질서라는 것은 이렇게 따라야 될 질서와 경계값에 의해서 살아야 되는 게 아버지의 뜻인데 마귀는 이걸 허물어버리죠, 자꾸. 그게 바로 deep state가 추구하는 단일 세계를 만들기 위해서 이런 경계값을 자꾸 허무는 것이죠. 단일 세계 질서가 공익을 위한 일치인 것처럼 제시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적그리스도의 하나의 세계 통치를 위한 길을 닦는 것이다. 그렇죠. 사, 대외적인 것으로서는 이렇게 말하죠. 하느님은 사랑이시니까 모두를 끌어안고 하나 되는 건 좋은 겁니다. 종교연합이 바로 그런, 어, 명분을 가지고 시작한 거죠. 우리 모두는 하나 돼야 됩니다. 하나님 뜻 안에서 하느님은 사랑이시고 하나 되는 것은 좋은 것이니까 이렇게 명분은 내세운다는 거예요. 근데 그 속도 또 그러냐? 아니라는 거죠. 그 속 의지는 자신들이 그 전 세계의 우두머리가 돼서 다스리는 자, 지배자가 되기를 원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위치에 자기가 앉아서. 그렇지만 사람을 속여야 되는 캐치프레이즈는 그렇게 내건다는 거죠.
너흰 경고를 받았다. 귀를 기울이기를 거부하는 자들은 너무 늦게 진리를 깨닫게 될 거다. 하, 중요한 말씀입니다. 귀를 기울이기를 거부하는 자들, 이렇게 진리가 무엇이라고 끊임없이 외치고 부르짖지만 그 진실과 사실, 그 진실과 사실을 듣기를 거부하는 사람은 너무 늦게 알게 될 거라는 거예요. 늦게 알게 될 거라는 건 뭐죠? 이미 효용과 가치가 없고 내 영혼을 구제하기에는 늦어버렸을 때 그때서나 알게 되는 건 아무 소용이 없다는 거죠. 너희에게 대통령으로 받아들이도록 강요되고 있는 사람 바이든은 대다수의 국민들이 선택한 사람이 아니었다. 하나님은 이렇게 분명하게 말씀하고 계세요. 그 바이든이라고 하는 사람이 악의 그 꼭두각시고 하수인이고 사실 그 뒷배에 더 큰 세력은 그 뒤에 있고 그는 조종당해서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하는 하수인이다라고도 이 앞에 다른 메시지에서 말씀하셨죠. 오늘도 그 바이든이라는 사람이 절대 너희의 대통령이 아니다. 대다수가 뽑지 않았다. 이것은 마귀의 세력에 의해서 어, 대중매체와 기타 인류의 지배적인 영향력을 끼치는 사람들에 의해서 어, 인류를 속여가면서 거짓말로 충동질을 시키면서 그러면서 마치 진짜 당선된 것처럼 속이는 하, 사악한 위선의 가면에 가려져서 그가 대통령인 것처럼 지금 쇼하고 있는 상태다라는 것을 아버지께서 인류에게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자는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까지도 낙태를 허용하는 유아 살해를 지지한다. 근데 그리스도인이라면 결코 이런 선택을 할 수 없다. 자, 여러분, 조 바이든이 그리스도인인 거 아십니까? 자기가 신자라고 공공연히 말하는 사람입니다. 근데 그자가 어떤 선택을 하느냐면요. 오바마 때 그 오바마 케어라는 그 법이 등장했던 거 여러분 관심 있게 보신 분들은 아실 겁니다. 근데 그 오바마 케어라고 하는 그 법에 여러 가지 세부 항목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겉에 내 국민들한테 내미는 그 논제는 어, 미국은 우리나라 같이 의료법이 잘 돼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전 국민이 우리는 의료보험에 가입되어 있어서 누구나 쉽게 병원에 작은 돈을 내고도 언제든지 아프면 쉽게 가서 치료를 받을 수 있지만 미국은 절대 그렇게 돼 있지가 않죠. 마치 우리가 그 보험을 내 자비를 들여서 그 드는 것처럼 생명보험을 그렇게 전 국민이 자신의 돈을 들여서 생명보험에 가입해야 되는 식으로 의료보험 체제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병원 가기가 쉽지가 않고 좀 영세한 사람들은 병원을 잘 가지 못하고 이런 어, 의료 시스템이 굉장히 취약하다라고 알고 있거든요. 근데 오바마가 제시했던 게 우리도 이렇게 전 국민이 다 의료보험에 가입하는 시스템으로 바꿔야 된다라고 제시를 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근데 그 속, 그 법의 속성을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낙태법을 통과시켜가지고 그 낙태도 의료보험의 시스템에 포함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즉 낙태도 의료보험이 적용돼서 할 수 있게끔 의료보험 체제의 법을 그렇게 만든다는 거죠. 자, 그러면 무슨 문제가 발생하냐? 그 낙태도 의료보험 시스템에 포함이 돼야 되니까 그것에 들어가는 세금을 국민이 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한 수도의 단체가 수녀님들도 그 세금을 내라라고 말하는 것에 반기를 들었습니다. 이게 실제로 있었던 일입니다. 그래서 그 수도의 수녀님들이 아니 우리는 그 세금을 낼 수 없다. 그러면 낙태에 찬성하는 게 되고 더더군다나 우리는 수도자인데 왜 우리가 그런 세금을 내야 되냐 이렇게 반기를 들어서 트럼프 대통령이 이거는 이 수녀님들의 주장이 맞다라고 해서 철회를 시켜주는 일이 실제 있었습니다. 바로 오바마 케어가 겉에 명분은 전 국민의 의료보험을 들어서 의료 혜택을 다 누구나 볼 수 있게끔 하는 것처럼 착해 보이는 코스프레로 만들었는데 사실 그 안에 세부 조항을 하나하나 뜯어보니까 기가 막힌 것이 뭐냐면 낙태도 의료보험에 포함을 시켜가지고 그 의료보험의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자, 그러면 그 혜택을 받을 수 있게끔 세금을 내라는 거예요. 국민에게. 그래서 모든 이에게 그 낙태에 해당하는 세금을 물리는 게 바로 오바마 케어에 들어있는 여러 가지 그 세부 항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이것에 찬성하는 사람이 조 바이든입니다. 그 나는 바, 그 오바마의 그 오바마 케어에 나는 찬동한다. 그래서 나는 그 법을 다시 발의시킬 거다. 이렇게 주장한 사람이 이 조 바이든이에요. 그래서 하느님께서 그 낙태법을 찬동한다라고 하는 그 사람의 그 사고방식과 취지를 아시고는 그자는 아기가 태어나는 순간까지도 낙태를 허용하는 유아살해를 지지한다. 즉 오바마 케어법을 지지하는 사람이다라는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근데 그리스도인이라면 절대 그걸 지지하면 안 되겠죠. 근데 그걸 지지한다는 건 뭘까요? 무늬만 그리스도인인지 속은 악 자체라는 것을 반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왜 그리스도 신자가 됐을까? 대의 명분으로 나설 때는 나는 이렇게 착하고 선한 사람, 하느님을 믿는 사람으로 포장하기가 딱 좋으니까요. 그러니까 세례를 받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정치인 중에 그리스도인이 천주교 신자가 참 많죠. 근데 그런 사람들 중에 좌파가 엄청 많아요. 즉 마귀의 사고방식을 갖고 있는 사람인데 천주교 신자가 굉장히 많단 말입니다. 그 정치인 중에. 그럼 도대체 이 사람들이 왜 천주교 신자가 됐을까? 하나님을 진짜 사랑해서? 이렇게 하느님의 뜻에 내 의지를 다 내어드리고 맡겨드려서 나도 아버지의 뜻에 용해되고 살기를 갈망해서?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일까요? 대의 명분으로 나라는 존재를 남에게 알리기에 천주교 신자보다 더 좋은 게 없죠. 이미지도 좋고 하느님을 믿는 사람이래. 아, 그래도 신앙인이구나. 대외적으로 자기를 포장하기에 이보다 더 좋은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세례를 받고 영세를 받는다는 겁니다. 마귀가 활용하는 거죠.
이것이 너희가 주류 언론의 타협에 맞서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반드시 지켜야 하는 이유다. 자, 이렇게 대통령에 당선됐다라고 자처하는 사람조차도 낙태법과 같은 이런 마귀의 법에 찬동하는데 내가 그리스도인이다, 이런 세상이니 너희만이라도 이런 마귀가 이 사회를 지배하고 다스리지 못하도록 너희만이라도 어떻게 해야 된다? 끊임없이 그리스도적 가치, 아닌 걸 아니라고 하고 진실과 사실이 아닌 것을 절대 믿거나 따르지 않고 이 근거, 무엇에 근거한 진실과 사실에 근거하지 않은 사고방식으로 뭘 말하지 않는 이런 그리스도적 가치들을 너희만이라도 반드시 지켜야 된다. 애국자가 되라. 자, 여러분, 애국자가 되라고 오죽하면은 부탁을 하십니다. 아버지께서. 이거는 남의 나라 얘기가 아니고 이 메시지를 들으시는 여러분 모두도 아, 내가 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정말 애국자가 돼야 되겠다. 아버지께서 저렇게 절절하게 말씀하시니 나라를 위해서 희생하는 사람이 돼야 되겠다. 이런 다짐을 우리가 해야 되겠습니다. 글로리 천사에게 도움을 청하여라. 천상은 트럼프 대통령이 이번 선거에서 졌다는 거짓말을 절대 받아들이지 않는다 하셨어요. 그러니까 하늘나라는 이미 어떤 게 마귀 세력이고 어떻게 속이고 있고 지금 사람이 어떻게 속아 넘어가고 있는지를 대낮처럼 훤히 보시죠. 그런데 그 마귀가 바이든이 자꾸 대통령이 됐다라고 대중매체에서 선동질하고 충동질을 하고 자꾸 발표를 하는 거예요. 그리고 마치 트럼프 대통령이 이미 당선됐는데 꼴통이어가지고 자기 자리를 내놓지 않는 사람인 것 같은 이런 묘사를 끊임없이 하죠. 그게 아니고 이 대통령 선거에서 이긴 사람이 트럼프 대통령이라는 거죠. 마귀가 그걸 속임수로 갈취하고 어, 약탈해 가려는 거죠. 오히려. 그러니까 너희는 진실을 똑바로 알고 글로리 천사에게 도움을 청해라. 자, 글로리 천사는 어, 며칠 날인지는 모르겠지만 아버지께서 미국에게 그 성조기를 이렇게 띠로 두른 여 천사를 보내주시겠다라고 하셨잖아요. 그 천사가 이 나라의 마귀와 맞서서 싸우는데 많은 힘을 보태고 이 나라가 마귀에게 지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줄 수 있는 글로리 천사를 보내겠다고 파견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내가 파견했으니 너희는 그 천사에게 자꾸 이 미국이란 나라를 봉헌드리고 또 도움을 청하고 이렇게 해라. 그래서 이 악과의 전쟁에서 이길 수 있도록 해라. 라고 당부를 또 하시고 방법을 알려주셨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주신 말씀의 핵심 키포인트는 뭐냐? 하느님은, 하느님의 법은 경계를 지켜라 해요. 그러므로 아, 누가 마귀인가를 살펴볼 때 여러 가지 기준의 관점이 있는데 저 사람이 선의 세력인지 마귀 세력인지를 알아볼 수 있는 다양한 관점 중에 중요한 관점 하나. 저 사람이 하느님이 주신 신적 질서의 경계를 허무는 사람인지 경계를 더 칼날같이 예리하게 세워서 이 경계와 질서를 지키라고 말하는 사람인지 요것만 봐도 아, 저 사람 마귀인가 아니면 하느님께 속한 자녀인가를 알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경계를 허무는 건 마귀다. 이 사고방식의 원리를 하나 오늘 어, 장착을 해야 됩니다. 뭐든지 따를 질서와 규칙과 경계를 허무는 것은 다 악에서 나온 것이지 절대 천사가 아니다. 이 기준을 여러분이 오늘 인지하셔서 앞으로 어떤 세력을 분별하실 때 오늘 아버지께서 알려주신 이 기준을 가지고 분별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이천이십 년 십일월 삼십일 대중을 위한 메시지 해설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